안녕, 찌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우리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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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킨 실시간이네요.
지뽀님, 초면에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조금 죄송하긴 한데 오타나셨어요.
귀여워님 안녕하세요. 아, 오타요? 어디요? 그리고 안 미안해 하셔도 괜찮아요. 오히려 오타 지적해주시는 거 너무 감사하죠. 알려주시면 바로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처음 인사말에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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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실시간 키네요 하셨는데 키네요가 아니라 키네요예요.
네? 키네요가 아니라 키네요가 맞다고요?
네, 제가 국어는 조금 잘하거든요. 다른 채널은 그냥 넘어가는데 제가 지뽀님 팬이라 특별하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아, 전 학원 가야 돼서 이만.
엥.
지뽀님 진짜 너무 오랜만에 실시간 키셨네요. 기다리고 있었다고요.
낭이님 안녕하세요. 진짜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 자주는 못 올리더라도 주기적으로 실시간 켜보도록 할게요.
헉, 진짜요? 히히 꼭 약속 지키셔야 돼요. 알겠죠?
네, 최대한 약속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나저나 낭이님 프사 너무 멋져요. 우리나라인가요?
아, 여기요? 한국이에요. 인천 앞바다요.
우와, 인천에 이렇게 멋있는 곳이 있었군요. 꼭 동남아 휴양지 같아요.
그쵸? 엄청 멋지죠? 아마도 동남아 휴양지 못지않은 우리나라의 숨은 관광지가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아, 맞다. 혹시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이 뭔지 아세요?
에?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이요? 설마 인천 뒷바다는 아니겠죠?
당연히 아니죠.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은 인천 엄마다입니다. 하하하하하.
응? 인천 엄마다요? 아, 헐, 썰렁.
지뽀야, 지뽀야, 엄마 핸폰 어디 있는 줄 아니? 아무리 찾아도 없네. 분명히 좀 전까지만 해도 핸폰으로 낯을 보고 있었는데 말이야.
아, 그럼 엄마한테 전화 걸어볼게요. 띡띡띡 띡띡띡띡 띡띡띡띡. 어, 들린다. 근데 어디서 나는 거죠? 헐, 냉장고?
헉, 맞다. 아까 김치 꺼내면서 손에 들고 있던 핸폰을 냉장고에 넣고 문을 닫은 모양이군. 후다다다다다다다.
그렇다면 오늘 저녁도 김치볶음밥이란 말인가? 힝.
어디 보자. 어디산 로또 복권에 맞춰볼까? 나, 헉, 이게 얼마야? 5,000원? 대박!
어, 엄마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5천억이요? 아니, 진짜 우리가 5천억 로또에 당첨된 거 맞아요?
엥, 김치뽀 너 지금 뭐라는 거니? 이 세상에 5천억짜리 복권이 어딨다고? 쯔쯔쯔. 5천억이 아니라 5,000원. 그리고 우리가 아니라 엄마가 당첨된 거란다. 알겠니? 응.
아, 네.
헉, 지뽀님 액괴 너무 예뻐요. 이거 꾸미시느라고 정말 힘드셨겠어요.
포크님 안녕하세요. 아, 네, 조금 힘들었습니다만 그만큼 결과물을 보니 뿌듯하기도 했답니다.
그렇군요. 역시 구독자분들을 먼저 생각하시는 지뽀님 정말 존경하고 사랑해요. 그래서 말인데요. 첫 주물럭 때 파츠 한 개도 안 떨어뜨리면 제가 10만원 드릴게요.
헉, 저 정말로 10만원을 주시겠다고요? 헐, 그럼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야, 보셨죠? 보셨죠? 파츠 한 개도 안 떨어졌어요. 엥, 뭐야, 어이가 없네, 저.
지뽀야, 나왔어. 오랜만에 실시간 켰네.
봉구야, 역시나 역시나 오랜만에 실시간 켰는데도 어김없이 실시간에 와줬구나. 고마워.
아, 아니, 사실은 실시간 알림이 울리길래 설마 시험 기간인데 우리 학교 학생이 공부는 안 하고 실시간을 키진 않겠지 하면서 확인해봤는데 지뽀 너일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지 뭐야. 하하하하하.
그래, 그런 거였어? 어느 정신 빠진 학생이 시험 기간에 겁도 없이 실시간이나 키고 있는지 확인해보려고? 그래서 그게 나여서 뭐 어쨌다는 거야? 실망했다는 거야? 아니, 생각했던 대로여서 별로 놀랍지도 않았다는 거야? 뭐 어느 쪽이든 이미 난 기분이 엄청 상한 상태이긴 하지만 말이야. 잠만, 마지막에 그 웃음의 의미는 후자인 거지? 그치?
아, 아니야. 지금 무슨 상상을 하고 있는 거야. 너 지금까지 공부하고 네 일에 충실하느라 3개월 가까이 실시간 안 킨 거 잘 알고 있는 나야. 그런데 진짜 오랜만에 맘먹고 킨 네 실시간에 내가 비웃었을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한다면 지뽀 네가 날 너무 모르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 서운타.
저기 봉구야, 아니야. 오해야. 내가 널 모를까봐? 아, 잘 알지. 항상 넌 내 편에 서서 날 응원해주고 지지해주니까. 그러니까 오늘 일은 우리 서로 훌훌 털어버리자. 어때?
아니, 그럴 수 없을 것 같아. 이미 늦었어. 너의 비수 같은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나의 심장을 찔렀다고. 우리 헤어져.
엥? 뭐라고? 헤어져? 헤어지자고? 야, 내가 뭘 그리 잘못했다고 헤어지자는 말이 씹다 껌 뱉듯이 그리 쉽게 말할 수 있는 거야? 우리가 같이 떡꼬치 먹은 세월이 얼마인데 그걸 다 없었던 일로 치겠다고? 농담이지? 그치? 몰카? 그래, 이거 몰카다. 하하하하.
하, 답답해. 정말 말이 안 통하는군. 그렇다면 할 수 없지.
응? 뭐야, 계정 탈퇴? 야, 이봉구, 네가 어쩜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엥, 야, 김지뽀 너 왜 우냐? 봉구랑 헤어지기라도 했냐? 하하하하.
아, 깜짝이야. 아, 뭐야, 내 방에 들어올 때는 똑똑똑 노크를 하라고, 노크를. 흥.
헐, 뭐래. 내가 노크를 똑똑똑 세 번만 한 줄 아냐? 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 무려 11번이나 했다고 자면서 울고 있어서 못 들었으면서 쯔쯔.
아, 몰라 몰라. 그건 그렇고 내 방에 온 이유는 또 지우개?
우헤헤헤, 역시나 우리 김지뽀 센스 짱, 기억력 짱. 응, 나 지우개 좀 빌려주라.
자, 여기 나 혼자 있고 싶으니까 지우개 가지고 빨리 나가.
어, 뭐야, 봉구 실시간에 들어왔네. 너네 헤어진 게 아니었구나. 내가 아까는 오해해서 미안. 그럼 난 이만 부다다다다다닥.
헐, 뭐지? 계정까지 없애놓고 이제 와서 화해라도 하려고? 어림없지. 내가 그렇게 만만하게 보였냐? 치! 야, 이봉구 너 참 뻔뻔하기 그지없다. 어떻게 내 실시간에 아무렇지도 않게 들어올 수가 있는 거지? 뭐 오늘 점심으로 번데기 요리라도 드셨어요? 흥, 당장 나가줄래?
어? 지뽀야, 너 갑자기 나한테 왜 그래? 누구한테 무슨 이상한 얘기라도 들은 거야? 뭔데 오해가 있다면 빨리 풀자.
뭐? 오해? 오해? 오해는 무슨 오해? 네가 아까 좀 전에, 아니 3분 전에 내 실시간에 들어와서 한 짓을 생각해보란 말이야. 내가 이렇게 나오는 게 오해인지 당연한 건지.
어? 3분 전에 내가 네 실시간에 들어왔었다고? 아닌데 나 학원 보강 갔다가 지금 집에 와서 처음 네 실시간 들어온 건데?
어? 오늘 처음 내 실시간에 들어온 거라고? 잠만. 헉, 그럼 아까 봉구가 헤어지자고 한 일은 내가 꿈을 꿨던 것인가? 맞아. 아까 지뽀 언니가 내 방문을 11번이나 놓고 있는데도 내가 자고 있느라 못 들었다고 했어. 헐, 김지뽀 너 진짜 정신 나갔구나. 빨리 봉구한테 사과하라고.
지뽀야? 김지뽀? 왜 아무 말이 없어? 너 거기 있는 거 맞아?
짠! 이상 남친에게 뜬금없이 화내보는 반응보기였습니다. 짝짝짝짝. 역시나 우리 봉구는 어이없는 상황에서 침착하고 현명해. 이러니까 내가 널 좋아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
아, 진짜 뭐야. 아까 정말로 깜짝 놀랐었다고. 이제 다시는 이런 반응 보기 하지 마. 두 번 더 했다가는 심장마비 올 것 같으니까. 알겠지?
응, 알겠어. 다시는 이런 장난 안 칠게. 미안해. 그래서 말인데 내가 호떡 사줄 테니까 우리 지포광장에서 지금 만날까?
지금 좋아. 근데 왜 오늘은 떡꼬치 안 먹고 호떡?
날씨가 쌀쌀해졌잖아. 지금 호떡 좋아하기 딱 좋은 계절 아니겠어?
그렇긴 하지. 그럼 오늘은 호떡이랑 떡볶이 어때?
아, 뭔 소리야. 오늘은 호떡이랑 떡꼬치지. 떡꼬치는 절대로 빠질 수가 없다고. 넌 아직도 날 모르겠니?
뭐야, 그럼 오늘도 떡볶이 안 먹겠다고? 아, 이제 너한테 맞춰주는 것도 지친다. 내가 먹고 싶은 것도 제대로 못 먹겠고. 차라리 우리 이만 헤어지자.
엥, 뭐야. 또 계정 탈퇴? 그렇다면 나 지금 또 꿈꾸고 있는 거야? 아니야, 꿈은 아까 깼잖아. 깍! 뭐가 뭔지 모르겠어. 일단 실시간이나 꺼야겠다. 여러분, 저 꿈인지 생시인지 확인해봐야 해서 이만 실시간 꺼요.